안녕하세요. 중개학교 실무 담당 꿀단지입니다. 큐 앤 에이로 중개 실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중개하기로 한 원룸 매물의 용도가 일종 근린생활시설로 이 층부터 오 층까지 주거사용으로 위반건축물입니다. 주거용으로 월세 맞춰달라고 하는데 제가 중개를 해도 될까요? 만약에 계약이 진행된다면 제가 체크할 부분은 어떤 건가요? 옥탑이 있는 주택은 대부분 위반건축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위반건축물이라고 해도 중개하는 것이 불법은 아닙니다. 정상적으로 공인중개사님들은 계약 진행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건축물 대장과 별개로 실제 주거로 사용하고 있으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됩니다. 손님께 건축물 대장의 용도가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원룸이고 전입신고 확정일자 모두 가능하다고 설명하고 계약서를 진행하면 됩니다. 계약서는 원룸으로 쓰고 확인설명서는 비주거용으로 작성합니다. 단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는 가능해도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전세자금 대출은 어렵습니다. 근린생활시설은 주거시설이 아니므로 주택으로 사용하면 위반건축물입니다. 그런데 근린생활시설을 불법으로 개조해서 근생원룸이나 빌라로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린생활시설은 난방장치를 할 수 없고 싱크대를 만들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근린생활시설로 준공을 받고 승인도 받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난방과 싱크대를 넣는 등 불법으로 개조를 하는 것입니다. 근린생활시설 개조가 적발될 경우 구청에서 그 소유자에게 매년 십 퍼센트의 이행강제금을 부과하며 원상회복 명령을 내립니다. 그럼에도 이에 응하지 않으면 철거 명령을 하게 됩니다. 이 같은 내용을 임대인, 임차인에게 설명하고 계약서를 작성하면 됩니다. 대법원 판례에서도 미등기 주택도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적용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공인중개사가 중개를 해도 되는 매물입니다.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원룸을 계약할 때 특약사항 내용은 이행강제금이 나오는 경우에는 임대인이 전적으로 부담하고 이행강제금 외에 원상회복 철거명령 등으로 불이익이 발생할 경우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즉시 보증금을 반환하고 이로 인해 발생한 손해배상액을 지급하기로 한다 라고 작성하면 추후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근린생활시설은 월세 세액공제를 받을 수 없고 주택담보대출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신용대출 등 기타 대출로 받을 수밖에 없어 이자 부담이 큽니다. 매매할 경우 또한 취득세도 감면 혜택이 없기 때문에 높은 세율의 취득세를 내야 하며 대부분 전세 보증금 반환보험에 가입되지 않으므로 내 보증금을 안전하게 지킬 수 없습니다. 임차인은 만약 임대할 원룸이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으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받을 수는 있지만 용도가 주택이 아니라는 것은 알고 계약서를 작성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할 때는 직거래로 하면 위험하니 꼭 부동산 사무실에서 공인중개사님과 하는 것이 안전한 계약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공인중개사님도 중개하실 때는 꼭 설명하고 계약을 진행해야 합니다. 근린생활시설로 건물을 지으면 층수 제한을 덜 받고 주차장 시설도 완화된 기준으로 적용받기 때문에 동일한 대지 면적이라고 하더라도 주택을 많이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임차를 더 많이 줄 수 있고 월세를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근생으로 되어 있는 원룸 임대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내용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